잠깐만, 마패 가지고 가라.
했어요, 둘.
어이구.
멀리 가지 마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귀찮아진다고요.
안녕하세요.
네.
소통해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통해요.
내 화살을
도발. <laughs> 반갑습니다.
들어가시고요.
소통해요. 아, 근데 수작 차이 너무 많이 나네. 야, 그냥 빠질래? 좀 쫄리거든?
제가 싱그럽네요. 멀리 가지 마세요.
우와!
엄, 잘 가고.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
Hi.
누구 있다?
카메라가 색깔이, 색깔이 아까 걔들이야.
바로 싸울 준비해. 바로 싸울 생각해.
가지 마세요.
아까 그놈들이 있어.
귀찮아진다고요.
어, 잠깐만. 여기 나오는 거 보니까 맞는 거. 어, 아니야, 아니야. 다른 애야, 다른 애야.
아까 그놈들이 있어. 여기 있어.
다른 애야, 다른 애야. 빨리 가야 돼.
떴다.
루크 먼저, 루크 먼저. 그냥 레노스 해도 돼. 도발 걸었어. 그냥 때려, 때려, 때려.
캐논 있는데 왜 피가 안 달지?
잡을 수 있어? 잠깐만. 나 실수로 아군한테서 그냥 들어가야 돼. 이거 쟤를 피 채울 시간 주면 안 돼. 여기 있거든?
예? 예?
조졌고요.
그지 같은 루크
피선이 왜 안 남지? 나 여기서
누구 있어요? 예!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어. <laughs>
오! 내 쪽으로 빠져봐.
사람을 키우면 안 돼요.
오! 너 이리 와.
도망가.
야야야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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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왜 나야?
갑자기 와드 타고 넘어왔어. 갑자기 움직이고 있었는데. 도에서 마이가 안 보이는 이유가 있네.
안 보이는 이유라기보다는 얘가 조금 쓰기가 힘들어, 내가 봤을 때.
야, 딱 마이 할 바에 코코미함, 아니 코코미래, 레녹스함.
<laughs> 코코미는 그거는 생선 쪼가리고.
있어요. 저기 위에 일레븐 닉네임을 보세요.
상, 오, 진짜네.
돌려줘. 멀리 가지 마세요. 귀찮아진다고요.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키야, 어딨니?
어, 거기 있구나. 싸워도 된단다, 그냥 맞으면서. 어이구, 아유, 루크 선생.
아이고, 제발 죽어.
아이고, 소통해요.
제발 죽어. 난 네가 싫어.
자, 여기 이거.
성당 피산?
어, 성당 피상.
오, 온다.
생각은 말아요.
오,
내 선수를 소개할게.
여기니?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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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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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취소일이 많네요.
이. 저기요?
아니, 아니, 저, 저, 잠깐만요. 아이고, 참. <laughs> 아니, 나 묶어둘려 있지.
집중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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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끌었다. 도발!
우와, 화이팅!
가봐, 가봐, 가봐. 가도 돼, 가도 돼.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저, 저기요? 살려주세요. <laughs> 피 좀? 나 피 좀? 나 피 좀?
잠깐만, 너 왜. 잡았어! 가자! 도발.
우.
완벽했는데?
헤르메. 에이, 여기 누구 있어요.
잠깐만, 이거 얘네 오토 같은데?
코코미 제발 텔 타고 저리 가라.
얘 나한테 오네. 에, 해도 돼. 때려, 때려. 해도, 어?
이바, 이바 못 물면 하지 말죠, 저희?
물었어. 오케이.
아, 미친, 진짜.
잠깐만, 너 죽었니?
날 것 같아. 씨한테 너무 취약하다.
조졌다리, 조졌다리,
레노트, 레노트 하는 미친 캐릭터로 보여줘. <laughs>
조졌다리, 조졌다리, 조졌다리. <laughs>
잘 싸웠어. 행복하게.